최고급 인테리어에 투룸 타입 거실 폭이 3m 50이나 돼요. 투룸 타입의 안방인데요. 한쪽 면의 길이가 4m 90이 나오는 대형 사이즈 안방입니다. 구조 괜찮고 넓은 평수에 3룸 타입도 있어요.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안양시 안양동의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기존 1호선에 월판선까지 개통 예정이라 더블 역세권이 되는 안양역이 도보 8분 거리에 있고 마트, 병원, 관공서, 복합 쇼핑몰, 재래시장 등 인프라가 아주 풍부하게 형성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마TV 봉준우입니다. 오늘도 좋은 집 보여드릴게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안양시 안양동에 위치한 안양역 초역세권 도시형 아파트 현장입니다. 지금 마지막 잔여 세대 분양 중이니까 빨리 나오시고요. 그럼 봉준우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실내 현관입니다.
오,
오늘 보실 타입은 투룸 타입이고요. 자, 바닥 그렇게 작지 않죠?
오, 맞아요.
넓게 잘 빠졌어요. 그리고 이쪽 벽에는 신발장 3칸으로 들어가 있고 가운데에 전신 거울까지 있어요.
네.
그리고 일반 소등 버튼도 이쪽에 있고요. 자, 들어오시면은 그레이 프레임으로 된 삼연동 중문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문이 두 개가 나와요.
어느 곳을 고를까요? 아라마, 죄송합니다.
이미 전 골랐는데.
아,
자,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자, 투룸의 메인 욕실이라서 상당히 크게 잘 나왔어요.
오.
보시면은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코너 선반 있고요. 세면대, 거울 수납장, 양변기 잘 들어가 있죠.
네.
그리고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아주 여유있게 쓸 수 있는 그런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보셨고요. 이제 두 번째 문이 있는데 가시죠. 자, 여기가 투룸의 작은 방이죠.
이게 작은 방이라고요?
그냥 투룸의 작은 방인데 사이즈 자체는 작지가 않죠.
어, 맞아요.
재볼게요.
네.
자, 이쪽이 2m 50 나오고요.
네.
이쪽도 5m 50 나오네요.
5m 50이요?
아, 죄송.
네.
2m 50이네요.
아, 그래도 괜찮네요.
2m 40, 2m 50.
음.
이렇게 나온 사이즈고요. 이쪽 붙박이장, 책상, 침대 이렇게 두시면 충분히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작은 방이고요.
네.
안쪽에는 다용도실도 있어요. 여기가 작은 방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오.
상당히 공간이 넓어요.
네, 맞습니다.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네.
수도 나와 있죠.
네.
세탁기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는 공간도 상당히 여유가 있어요.
네.
그리고 밑에도 수도가 또 나와 있어요.
네.
여기서 물청소, 뭐 손빨래 같은 거 하셔도 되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빨래 건조대까지 이거 옵션으로 드릴 겁니다.
이거 수동인가요?
수동이에요.
아,
수동으로 이렇게 줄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는 다용도실이었습니다. 자, 투룸의 작은 방 보셨고요. 이제 주방 보여드릴게요.
오.
자, 주방은 이렇게 잘 빠졌죠.
오, 너무 넓은데, 이거?
투룸의 주방 이 정도면은 오, 엄청 큰 거예요.
이거 3룸 거의 주방인데?
그렇죠. 자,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고, 이쪽부터 보시면은, 아니, 투룸의 주방에 냉장고 2대가 들어간다고?
오, 상당해요.
그렇죠. 양문형 2대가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고, 위에 수납 공간 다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싱크볼도 크게 잘 들어가 있고, 식기 건조대, 또 수납 공간, 상부장, 하부장도 수납 공간 괜찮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환기창 잘 들어가 있죠. 인덕션 3구, 그리고 위로 후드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쪽이 이제 아일랜드 식탁 자리죠.
오, 상당합니다.
식탁 자리고 의자를 놓으시면은 뭐 4인용, 5인용까지 가능하시고, 요리하실 때도 조리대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괜찮고요. 위에 조명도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럼 바로 저랑 자리를 바꿔서 거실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거실이고요.
오,
거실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왔죠. 사이즈 재볼게요. 자, 투룸 거실 폭이 3m 50이에요.
3m 50이요?
네.
진짜 넓은 건데.
투룸에 3m 50이면 진짜 상당한 겁니다. 이쪽이 art wall, TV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죠. 75인치 TV, 대형 TV 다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소파 자리인데요. 소파 지금 4인용 소파를 놨지만 공간이 남기 때문에 더 연장을 하시면은 6인용 소파까지 가능하겠죠.
맞아요. 지금 여기가 엄청 남아요.
그렇죠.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에 간접 조명과 메인 조명 들어가 있고요. LG 휘센 빌트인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까지 들어가 있는 투룸의 거실입니다.
어우, 진짜 옵션도 상당한데?
그리고 뒤쪽으로도 거실 창도 대형 통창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막히지 않는 개방감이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거실 보셨고요. 이제 세 번째 문 들어가 볼게요. 자, 세 번째 문에는 안방이 있어요.
와,
투룸의 안방입니다.
이게 투룸 안방이라고요?
그렇죠. 사이즈를 바로 재볼게요. 자, 이쪽이 3m가 나오고요. 자, 이쪽이 3m 90이 넘어요.
<laughs> 안방 진짜 큰 건데요?
거의 4m라 보시면 되는데 정확히 3931m.
네. 오,
자, 이쪽에 그러면은 12자 장 다 들어가겠죠.
들어 남죠?
12자 장까지 더 그 이상까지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그런 사이즈고, 이쪽으로 침대, 책상, 화장대 다 놔도 공간이 상당히 넉넉한 그런 안방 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안방 창도 채광 좋고 환기도 잘 되는 그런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현장은 경기도 안양시 안양동 안양역과 아주 가까운 도시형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지금 투룸 타입을 보셨는데요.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3룸 타입도 있으니까 제가 3룸 타입 촬영해서 또 올려드릴게요. 그것도 참고해주세요. 투룸의 분양가는 3억 초중반이고요. 실입주금과 기타 궁금하신 내용은 저희 하마TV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봉준이었습니다. 봉줄!